복학하고 첫 개강날 기대된다. 아는 사람도 별로 없고 잘 적응할 수 있을까? 어라? 저 건물은 뭐지? 아, 여기가 도서관이구나. 건물 되게 이쁘다. 어라? 저건 뭐지? 할 수 있다. 하면 된다? 그래, 호서대 교훈처럼 나도 대학생활 할 수 있다 하면 된다. 아자. 으아! 모자가 어디까지 날아간 거지? 으아! 모자야, 어디가? 이제 제발 그만. 오늘 대체 이게 무슨 일이지? 으아! 안 돼. 저기요. 혹시 제 모자, 어? 헐, 아니, 이렇게 예쁘신 분이? 설마 모자가 이어주는 사랑? 모자야, 고맙다. 너 덕분에 학교 생활이 기대가 되는구나.
피카츄, 라이츄, 파이리, 꼬부기, 버터플, 야도란, 피존, 도가스 서로 생긴 모습은 달라도 우리는 모두 친구. 맞아.